남산타워 그죠? <clears throat> 이거는 <clears throat> 원래 그 선택하는 게 있었는데 그냥 둘 다 지웠고요. 자, here is what to bring. 자, 이런 거 가져와야 된대. 카메라 이런 것들. Here is 뭐 써야 돼?
What?
What? What 써야지. Here is what to bring. 뭐야? 무엇을 가져와야 할지다. 그래서 이제 이런 목록을 얘기를 해주는 거지. 그래서 what to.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번. My question is when. 그렇지. 이건 좀 when to 여기서는 예약하다가 들어갔어. My question is 나의 질문은 언제 우리의 여기서 flight는 그거죠. 그 항공편 우리 비행기를 예약할지. 예약하다가 뭐야?
Reserve.
그치, 뭐 reserve 써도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book으로 나왔어. 그 book이 예약하다라는 뜻이 있죠. <coughs> So my question is when to book 이렇게 나왔어요. When to book our flight. 그래서 book이 <clears throat> 예약하다 있죠. <clears throat> 그다음에 3번. 3번은 뭐야? You need to figure out. 자, need to 뭐 해야 한다. 자, figure out이 뭐야?
알아야.
알아내야 한다. To talk to what the
아,
what? 아, about this problem이지. 그 뭐야? 이 문제에 대해서 talk to가 나왔지. 그러면 너희들 talk to 뒤에는 보통 talk to 뒤에는 뭐가 나와? 누구누구와 이야기하다 할 때 뭐야? Talk to 뒤에 누가 나와? 사람이 나와. 그쵸? 누구누구와 얘기할 때. 그러면은 이 문제에 대해서 누구와 이야기할지가 되는 게 맞겠지. 그러면은 누구?
Who?
여기서는 whom 나왔어. Whom to talk to. Whom, whom. <clears throat> 저기다 whom. 왜 whom 썼을까? Who가 아니고.
목적어.
목적격을 써야 돼. 왜? 여기 talk to 뒤에 나오는 이 to가 전치사거든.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예요. 그래서 여기 뒤에 비어있는 게 이거고 이 대상이 목적어이기 때문에 목적격을 쓴 거야. 지금 whom. <clears throat> 그래서 너는 알아내야 된다. 누구와 갈지 이 문제에 대해서 whom to talk to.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번. Knowing 요거 money is important. 아이씨, 내가 씨. 그 spend까지 합성을 얘기해. 그래. 여기서 돈을 쓰다래요. Spend. 여기에 spend를 써야 돼. 돈을 어떻게 쓰는 거겠지? 그러면 이제 how to spend 쓰면 되는 거야. Knowing how to spend money. 여기까지가 주어죠. 얘가 동사고. 그래서 how to spend. 그 뭐야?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를 아는 것. 이게 다 주어지? <clears throat> 는 중요하다. 어떻게 쓰는지. 그쵸. 버는 것도 당연히 한데 <clears throat> 그거보다 이제 쓰는 거가 더 중요하다. <clears throat> 라는 말이 있죠. <clears throat> 아. 어, 그래. 오늘 일단은 오늘은 여기 6번까지 하던지 보도록 합시다. 자, 5번. 이건 뭐야? You can choose 너는 선택할 수 있다. To go for the picnic. <clears throat> 소풍하러 어디로 갈지 이래요. So you can choose where to go for the picnic.
네.
Okay? 어디로 갈지. 그 다음에 we are talking about, 우리는 뭐에 대해서 이건 뭐야? 다음에 어떤 게임을 할지에 대해서.
뭐?
여기서는 이제 which game.
위치?
<clears throat> 어떤 <clears throat> which game to play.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의문사 나오고 명사가 뒤에 나온 거죠. 그 다음에 to가 <clears throat> 나온 거고. 그 다음에 which는 좀 더 좁은 범위라고 했지. 뭐 게임 종류가 몇 개가 있나 보지. 뭐 두세 개나 몇 개 정도. 그 중에서 어느 걸 고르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이거를 그거 하고 있다. 그래. 그러면 오늘 앞부분 그 뒤랑 어디 했냐? 이거 앞이랑 여기까지 했네. 뭐 뒤에 더 없지? 그래, 일단 오늘 한 대까지 해서 내일 이제 테스트하고, 잠깐만. 그러면은 수민이는 지금 오늘 아직 조금 안 된 부분 있지?
네.
그러면 그거를 해 올래?
네.
그거 해오고 이거 하고?
네.
그래. 그럼 그렇게 하고, 아까 태은이는 줬고, 그 다음에 은서는 지금 좀 같이 보고, 그래. 그렇게 합시다.
네.
그래. 잘 가. <clears throat>
선생님, 오늘도 가요?
나?
네.
아니. 아니, 오늘 안 가.
오늘 안 가요?
여기서 해.
저 수학 가야 돼요.
안 돼.
예?
안 돼. 누구 마음대로. <laughs> 그 표정은 뭐지?
저 수학 안 가면 혼나요.
아, 거기는 혼나고 여기는 안 혼나고.
아니, 그것 때문에 혼나는 거 아니고.
너 수학 갔어 안 갔어 오늘?
오늘이요? 오늘 다른 병원 가가지고 못 갔어요.
오늘 수학 안 갔어?
네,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8시 청소도 있고 학교에서 남아서 지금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너 그럼 언제 올 건데?
대충 1시간 뒤에.
알았다.
네.
응. 잠깐만. 어, 그래. 어, 은서는 아이고, 지금 테스트 이렇게 어, 그 내가 어제 그거 한 장 줬었지? 테스트 한 거.
네.
이거 요거 아마 한 장 줬을 거야.
네.
그거 있어 없어?
집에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그래.
네.
제가 뭐라고? 집에?
네.
잠깐만.